우리 하나님 말씀 역대하 9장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시작에서부터 쭉 솔로몬에 대해서 나오면서 솔로몬의 종식, 솔로몬이 죽고 끝나는 장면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역대하의 일부에 지금 솔로몬을 이야기했던 내용들이 끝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쭉 이렇게 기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솔로몬이 마지막 끝날 때 솔로몬의 치적에 대해서 쭉 기록해 놓고 오늘 이야기하면서 솔로몬에 대한 내용을 아주 정확하게 좋은 것만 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스바의 여왕이 온 곳에서부터 이야기하는데, 스바는 약 한 2000km나 떨어진 곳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장거리 여행을 당시 온 것입니다. 그것도 이제 약대를 타고 많은 향품이나 또 많은 금을 가지고 저희들이 수행원들을 많이 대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수행원들을 데리고 미국을 다 온다든가 중국을 간다든가 이와 같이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이제 자기의 권세가 높고 아주 부했기 때문에 당시 예멘, 지금 예멘 지역이라고 그렇게 보는데요. 이 사람들이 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랄 정도로 사람들이 우리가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미국에 들어올 때 경제적으로 사절단들이 같이 따라왔잖아요. 엄청난 많은 숫자들이 따라온 것처럼 아마 이때도 이렇지 않겠나 생각이 돼요. 여자 왕인데 당시 아주 나라를 탄탄하게 유지하고 있었던 나라. 그리고 금을 갖다가 가지고 오는데 보니까 적은 금이 아니고 금이 거의 4톤이나 갖고 온다고 그러니까요. 이게 적은 금이 아니죠. 그러니까 막 약대도 금만 실은 약대가 몇 대가 지금 아마 옮겨왔으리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품도 많이 가져오고 수행원들이 먹고 쓸 거 이럴 것까지 막 다 갖고 오니까 엄청난 지금 물량을 가지고 이 서쪽 남쪽으로 가 있는 아라비아 지방에서부터 지금 왔습니다. 왜요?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씀을 듣기를 원해서 왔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뿐만 아니라 이제 무역 같은 것들을 전체 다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으로 봅니다.
우리가 그 전에 솔로몬의 치적을 보면은 솔로몬이 에돔과 이렇게 에돔을 통치하고 있었던 데이기 때문에 에돔에 있는 바다 끝에 와서 거기에서 배를 타고 바로 어디로 가냐면 스바로 가서 스바에서 오빌의 금이라든가 향료라든가 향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실어서 올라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역을 어디서 지금 했었냐면은 이스라엘이 갈 수 있는 것은 지중해를 통해서 다시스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통해서 솔로몬이 길을 열었는데, 후람에게 배 짓는 것들을 배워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에돔에서부터 스바로 들어갑니다. 거기는 지금 배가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잖아요. 삥 둘러서 간다고. 그러니까 거기서 에돔에서부터 만들어가지고 밑에 사우디아라비아 쪽으로 무역을 튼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에 대한 소식을 듣고 와가지고 솔로몬에게 지혜로 대답하는 것을 보고 자기 마음에 있었던 심중에 있는 것을 이야기하니까 해석하지 못하는 게 없고요. 모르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 마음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모든 문제를 다 답을 주었습니다. 스바의 왕이 깜짝 놀랐어요. 이분의 지혜에 대해서도 깜짝 놀랐지만 와서 보니까 나라가 왕국이 완전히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튼튼하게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관원들이 아주 체계적으로 일을 잘하고 있었고, 또 두 번째는 건축한 궁을 보니까 궁이 너무 좋고, 또 성전을 보니까 성전의 층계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안에 딱 들어가 보니까 솔로몬 왕이 앉는 보좌가 상아로 만들어져 가지고 그 위에다가 금을 입힌 거예요. 그러니까 놀랄 정도고, 옆에 또 사자가 양쪽에 있고 팔걸이도 있고, 또 발을 짚고 발을 놓는 그 자리에도 금으로 만들고, 이 사람들이 들어가 보니까 이 막 앞에 서서 위축을 받을 정도로 그렇게 크게 궁결을 지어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뭐 이것저것 다 보고 그렇게 했는데, 솔로몬의 신복들이 후람의 신복들과 같이 무역을 하면서 실어 올렸던 백단목이라는 나무로 층계를 다듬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백단목은 이스라엘 땅에는 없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단단하고 질이 아주 고와가지고 악기를 만들면 참 좋아요. 그래서 이 악기를 만드는데 이 나무를 많이 수입해 들어와서 썼고, 빛깔도 아주 잘 나는 그런 나무였기 때문에 악기를 만든다든가 아주 단단한 곳에 써서 이렇게 층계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하고 수금 비판이 뭐니 악기를 만드는 것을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이 스바 여왕이 막 칭찬을 합니다. 내가 알고 있었던 것보다도 더 진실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은 복이 있고 복이 있다. 왜냐하면 지혜로운 말도 듣고 이러한 훌륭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영원히 거할 수 있는 나라로 삼으시는 이러한 것들을 보고 너무 좋다. 그리고 칭찬을 했던 장면이 나온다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이 내용이 나오는 내용은 솔로몬의 치적에 대해서 단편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이 소문이 열왕까지 나서 아주 훌륭한 왕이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왕의 축복을 받았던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는 거기다 초점을 맞추면서 이 지금 역대하 기자가 쓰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언약이 다윗에게 임했던 그 언약. 그 언약이 누구에게 임하느냐? 바로 솔로몬에게 임해서 하나님 뜻대로 했더니 하나님께서 저를 축복해 주셔서 번성하게 하셨다라는 대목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배울 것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언약대로 가면 하나님의 축복이 엄청나게 우리에게 임하는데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솔로몬의 세입금이 666달란트래요. 무려 22톤이 넘습니다. 그리고 무역이 얼마나 성행했던지 무역업자들이 아라비아에서 갖고 오고 지중해를 통해서 가지고 오는 들여오는 그 금, 은 모든 향품이라든가 뭐 여기서만 보면 뭐 공작도 가지고 오고 잔내비도 가지고 오고 뭐 쉽게 말하면 그 창경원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이게 희귀한 동물까지도 다 수입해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가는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에 신령한 복도 주셔서 지혜도 주시지만 땅에 기름진 풍성한 축복을 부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여기서 간접적으로 역대하 기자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 왕국의 치세는 엄청납니다. 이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셔서 풍성해지기 시작하니까 말도 많아지고요, 병거도 많아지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군대의 군사력도 완강하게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솔로몬이 40년 동안을 치리하고 죽었더라. 그리고는 여기서 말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나쁜 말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엄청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언약한 것, 그리고 솔로몬과 언약한 이대로 하나님은 지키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했던 내용은 지켜주시지만 그렇게 언약할 때의 조건을 달았던 대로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가는 것은 내가 축복해 주지만 그렇지 아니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공의로 또 심은 대로 거두게 또 해주시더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왕국이 잘 되어지고 경제적인 면도 잘 되어지고 성전이나 모든 왕궁이나 공복들이 잘 섬기고 봉사하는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한편의 축복입니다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또 배반하고 떠난 부분, 여기는 기록이 돼 있지 않지만 그런 부분들도 하나님께서는 기억해서 갚아주십니다. 지금 땅도 엄청나게 최고로 넓은 땅을 갖고요. 경제적도 솔로몬 때보다도 또 훨씬 더 많았고요. 군사력도 더 많았고 모든 면에서 아주 치세로 보면은 솔로몬 때가 최고의 영화의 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언약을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그 축복, 그리고 자기도 받아 누렸던 축복이 엄청난데 이 엄청난 축복이 그냥 당대에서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거꾸로 나갑니다. 이것이 볼 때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신실하게 나가야 될 것이다. 나뿐만 아니라 나의 자손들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말이죠. 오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만사 형통하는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되어서 나도 복을 받지만 내 자손에게 축복을 넘겨줬던 다윗과 같이 우리도 이렇게 끝까지 마지막이 우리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루 종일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 그리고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넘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